자, 대장동과 관련해서요, 지금 많은 증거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갖다가 다 무시하고 아무런 증거 없다, 말뿐이다라고 하는 거는 그건 잘못된 거란 거죠. 그래서 검찰이 증거로 송금 내역을 어제 대장동 재판에서 제시하니까 김용희가 얼마나 자료가 없으면 그런 거를 내냐고 헛소리했어요. 근데 검찰이 조직관리 카톡 송금 내역을 증거로 제시를 했고 선거 자금이 필요하다. 그래서 남욱한테 조달을 요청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구체적으로 보면 김용의 첫 재판에서 경찰이 증거 중에 하나로 김용의 선거 관계자에 대한 송금 내역, 그리고 대장동 사건 피고인 정민용 변호사와의 만남 등을 제시를 했어요. 그래서 비용 지출이 예상됐던 만큼 대장동 사업으로 돈을 번 이 대장동 3인방에게 선거 관련 비용 지출로 정치 자금을 당연히 요청한 것이라는 검찰 주장에 김용은 검찰이 비약적 논리를 팬다고 반박을 했어요. 자, 검찰은 채택된 증거에 대한 설명하는 절차 과정에서 이재명이가 경기도지사였던 당시부터 인연을 맺고 선거 과정에 깊이 개입했다며 도지사 선거 당시 캠프 소속으로 전국 단위 선거 조직을 총괄 관리했고 2019년 이재명이가 대법원에서 공직선거법 위반 무죄 취지 파기환송을 받은 이후로 본격적으로 대선 준비에 관여했다. 그래서 검찰이 김용희가 부원장으로 있던 민주연구원과 김용희 집에서 압수한 자료와 관련 기사를 근거로 김용희 선거 자금이 필요했다라는 것을 강조를 했어요. 그래서 당내 선거에 대한 인건비, 실비 지급이 엄격히 금지되는데 대선과 같이 전국 조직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경비가 광범위하게 발생할 수밖에 없고 김용은 2021년 3월께에 지역 직능별 광범위한 선거 조직을 갖췄고 다수 조직을 구성하려는 계획을 했는데 많은 비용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 남욱에게 선거 자금을 요청한 것이다. 김용이 관리한 조직이 6만 7천 명에 달했고 2012년부터 대장동 사업 관련 유착관계였던 남욱에게 박달동, 안양 박달동 스마트밸리 사업권을 추가로 취득해 하는 대가로 20억을 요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검찰은 김용이 재판을 받고 있던 유동규에게 이 변호사를 통해 접촉을 시도했고, 또 대장동 일당 중 유일하게 구속되지 않은 정민용 변호사와도 따로 만난 것이 범행의 핵심 증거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김용이 정치 자금을 수수하지 않았다면 정민용을 만날 이유가 없다. 범인이 아니라면 이 사건이 문제가 된 이후에 이런 행동을 왜 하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며 정민용 변호사가 공중전화를 통해 김용과 연락한 사실도 대장동 사업 연관성을 부인하기 위한 의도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검찰이 이 김용의 카카오페이 송금 내역을 두고 이 공개를 했는데, 거래 금액이 수십만 원, 5만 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축의금, 조의금 이런 걸 가지고 선거조직 구축을 위한 자금이라고 결론을 내리는 근거가 뭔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하고, 정민용을 만났다고 죄가 있다면 견강부회 아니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공중전화로 온 걸 받았다고 해서 둘이가 짜고 한 것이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 근데 검찰이요, 불법 정치자금 메모까지 제시를 했는데, 남욱의 측근 이모 씨가 정치자금을 준 뒤 만든 이른바 골프 메모를 증거로 제시했는데, 2021년 4월 1억 등을 갖다가 김용 씨에게 건넨 사실을 암시하는 기록이 적혀 있어요. 이런 메모에도 지금 당시 돈을 요구했다라는 이야기가 기록돼 있고, 유동규는 이재명이가 김문기하고 호주 골프장에서 일본인인 척 하면서 웃었는다라는 말까지도 지금 공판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공판에서 이야기한 걸 그 유튜브에 나와서도 이야기했어요. 이재명이가 골프를 참 좋아한다. 성남시장이 된 후 저하고 딱 두 번 쳤고 두 번 가운데 한 번이 호주에 출장 가서 친 것이다. 그는 이재명에게 골프 좀 가면 어떠냐라고 하면 정진상이가 모라토리움 선언한 시장이 어떻게 골프장을 가느냐며 모라토리움 선언하고 골프장 가면 대서특필될 것 아니냐. 그래서 이재명이가 가고 싶은 골프장을 못 갔다는 거죠. 이재명이는 2010년 성남시장에 당선되고 난 이후 전임 시장이 지금 성남시 부채를 많이 늘려놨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모라토리움을, 즉 지불불능을 선언했고요. 그리고 난 뒤에 3년 6개월 뒤에 모라토리움 졸업을 선언했죠.
그래서 유동규는 출장을 가기 전부터 호주에 가면 골프장을 가라고 정진상에게 이야기를 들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그렇게 치고 싶은 골프를 모라토리움 선언을 했으니 못 쳤으니 2015년에 이제 호주에 가게 되면 코스 중에 하나로 골프장을 가서 골프를 치라고 정진상이가 이야기를 했다. 그래서 이재명이, 유동규, 김문기가 등이 호주의 야라밴드 퍼블릭 골프 코스 멜버른에서 골프를 쳤다. 그래서 세 사람이 골프를 치는데 너댓 시간 코스를 돌았고, 호주 골프장은 우리하고 달리 캐디가 없다. 그래서 각자가 다 이렇게 많이 걷고 움직이기 때문에 친밀성이 좋아지는데, 김문기가 준비를 많이 해와서 이재명이가 공을 잃어버릴까봐 공도 많이 챙겨왔고 서포트하면서 카트도 몰면서 이재명이하고 이야기를 많이 했고, 유동규가 골프를 치던 도중 서양인 골프장 이용객에게 지적을 받자 일본인인 척 하면서 스미마센이라고 했다라고 하며, 그래서 이재명이와 김문기가 허벅지를 꼬집으며 웃음을 참았다. 화기애애하게 골프를 쳤는데 그걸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이해가 안 되고, 김문기 씨도 엄청 즐거워했고 딸에게 자랑도 했더라. 그런 사람이 나중에 그렇게 돼서 마음이 아프다. 자, 김문기는 2015년 1월 출장지 호주에서 딸에게 보낸 영상 메시지에서 나 얼굴이 많이, 많이 타버려서 시장님하고 본부장님하고 골프까지 쳤다. 너무 좋은 시간이었다라고 자랑도 했다는 겁니다. 참 나쁜 사람이죠. 인간적으로 정말 나쁜 사람이다. 지금 이재명이는 정진상 김용 재판도 금주에 있고 선거법 위반 혐의로 격주로 법원에 출석해야 되고, 김용이 불법 자금 재판이 어제 처음 열렸고 정진상이도 지금 정식 재판이 임박했고, 그래서 대장동과 성남FC까지 이재명이 기소가 될 때는 상당히 바빠질 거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검찰은 경선 자금 전달한 정민용을 대선 앞두고 김용에게 왜 세 번이냐 만났고, 민주당 측이 유동규를 입막음하려 민주당이 컨트롤하는 김지용 변호사를 보냈다. 또 대북사업과 관련해서는 대북 제재로 대북사업이 막히자 이화영이가 플랜B를 준비해 남북협력기금을 쓰자라고 경기도 평화자문회의에서 말을 했고, 쌍방울을 지원하려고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자, 이재명의 정자동 호텔과 관련해서 외국인 지분 꼼수를 써서 외국인 투자 촉진법을 이용해서 대부요율을 5% 아닌 1.5%로 해서 186억의 임대료 감면 혜택까지 받았다. 시행자 측이요.
그래서 이렇게 특혜까지 줬다. 자, 민주당 내에서는 이재명 회의론이 커지고 있고 대통령은 상수지 이재명은 아니다라고 샤이 비명이 이제 점점 정체를 드러내고 유인태는 이재명으로 총선 임할 수 있냐, 자, 이런 공개적 비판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봄날은 이제 끝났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봄이 왔는데 이재명은 봄이 아니죠.
Revolution 21. Revolution 21.
내 나이 30 월세 30 코인 빚만 300. 서울에 온 지 벌써 10년 아둥바둥 버텼지만 여전히 난 반지하의 제왕. 곰팡이 여문 재앙 내 미랜 깡통망통 완전히 폭망. 고시원 창문만큼 작아진 내 꿈, 연애 결혼 내 집 모든 게 헛꿈. 1년 전 떠난 여친 울며 말했지. 같이 써봤자 평생 가본 게 꼬꼬꼬라지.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택시기사 울아버지 마트캐셔 울어머니. 우리 집안 다 털어봤자 후줄 그래 개선민. 내 미래 거기서 팍 끝난 거지 빡. 더 이상 노력 따윈 개무리 스펙 찾아 쌈말리. 비 오는 날 알바 잘려 맨날 학원 날 개처 빨려. 밤비 내리는 양화대교 홀로 걷고 있을 때 현수막에 아로새겨진 평당 700짜리 아파트 다같이 소리 질러 혁명 21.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You and I, we live together in the house. Brand new day, and your dream had just begun.
Yeah.
Revolution 21, only hope and happiness.
Yeah.
너의 곁에 내가 영원히 함께.
혁명 21. Yeah. 봐봐 지금까지 정치인들 입만 열면 찝찝찝 개소리 멍멍멍 쳐다 하면 뻥. 잘난 부모 만나 잘난 학교 나오면 뭐 하나 우동살이 꽉 찬 대가리 깡통 소리 텅텅. 저 푸른 초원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평상 4천 팔면 뭐해 평생 살 수 없는 집. 내 미래 내 꿈 희망 퀸 살아나는 집. 우리의 미래 혁명 21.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너도 소유주.
Revolution 21.
Yeah, 카바후스 700 너의 소주.
Revolution 21.
Yeah, 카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Yeah, 카바후스 700 나의 소주.
Revolution.